이렇게 앉아있으라 그랬는데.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저희 어, 뮤지컬 샤이닝 어, 최종 마지막 공연을 한 날입니다. 오늘 이 마지막 공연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주 어, 많은 어려움 끝에 어, 뮤지컬 샤이닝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초반에 공연을 시작하고 나서 어, 한 십 일 정도 프리뷰 공연을 하고 그리고 나서 한 달 반 정도 공연을 어, 코로나로 인해서 쉬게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 저희가 삼 주 남짓 저희가 마지막에 이 본공연을 어, 그래도 감사하게 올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힘든 와중에도 저희 이 공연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배우분들 두 배우와 저 같이 소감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먼저 어, 김승대 배우는 힘들게 또 이렇게 프로이트 공연, 프로이트, 샤이닝의 프로이트와 또 쉐도우 역할 두 가지를 다 하셨는데 어, 막공 소감 좀 관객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저만 했나요?
다 같이 했죠.
<laughs> 네.
네. 그래도 한 먼저 한 말씀 해주세요.
아유, 아무튼 고맙습니다. 제일 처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어제 무슨 말씀을 드릴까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여러분들이 극장을 찾아주시는 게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어느 부분에선 그렇게 저희들 공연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와주신 거잖아요. 다른 어느 때보다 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감사드리고, 아, 조금 더 이게 좀 순탄하게 그렇게 갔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제가 할 역할은 이게 그래도 어쨌든 스텝을 한 번씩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했는데 금, 금방 할게요.
네. 네, 해주시죠.
집에 이면지가 없어서 찾아보다가 제 주민등록등본
준호 등본에다가
급한 대로 적어서
이거 뭐 이게 저희가 갑자기 그 에녹 배우가 한 말이 생각이 나네요. 저도 아까 전에 그 낮 공연 마치고 분장실에서 들은 얘기인데 우리가 고인물이라고 그런다고 에녹 배우가 그랬다면서요.
저는 꼬인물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연차들이 꽤 된 배우들이 다 모여서 함께 공연을 하다 보니까 사실 이거 제가 머릿속으로 다 준비하고 있었는데 알아서 이렇게 적어서 준비해오는 센스, 아, 역시 대단합니다.
근데 고인물이네.
네, 한번 좀 우리 스태프들 한번
아니 그게 아니라 저 네네.
요즘 친구들은 안 하는 거잖아요.
보여주시죠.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뭐라고요?
고인물이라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건가요? <laughs> 자, 한번 좀 보여주시죠.
네. 아 일단 뭐 예, 많은 분들은 못하는데요.
우리 고생한 우리 스태프들.
저희 작품들 빈틈 계속 메꿔주시고 음악 뭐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냥 이름을 다 못해요.
음.
그런데 그냥 말씀을 해드리면 여기 키포인트는 항상 우리랑 함께 해주었다. 여기 이렇게 썼네요, 제가. 네, 상주하여 같이 상주하였다.
상주하였다. 우리가 상주 스태프라고 얘기하죠. 네.
무대 감독 박기쁨 이하 우리 무대팀들 맨날 저기 막 꼭대기도 올라가고 그러는데 되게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음향팀, 조명팀, 영상팀, 의상팀, 분장팀, 소품팀, 그리고 안무팀, 홍보해주신 홍보팀들, 그리고 우리 연출팀, 이게 참 저희들 공연 끝나면 여러분들 모르시지만 저쪽 뒤에서 고생했다고 저 뒤에 오프 봐주시는 우리 여러 팀들 스태프들이 이렇게 야광봉을 흔들어 주세요. 커튼콜 때 저희들은 또 하나 보여주세요.
야광봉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laughs> 부끄러워서 못하나 또?
<laughs> 저런 거 흔들어줘요.
아, 야광봉, 네, 아, 야광봉, 빨간색 야광봉.
<laughs> 매번 그것 때문에 고맙고 그랬습니다.
음,
이게 저한테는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뭔가 이 무대에서는 저희들이 의식이었다면 무의식의 존재들이 있죠. 음, 어둠 속에서 항상 이 음악을 같이 해서 이 드라마가 훨씬 더 빛나게 해주는 음악팀들. 근데 그냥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꼭 이름을 한 번씩 불러달라 그래서 아이 참 바쁜데. 음악 감독 및 작곡 민환란 감독입니다. 음, 제가 거미여인의 키스라는 연극 작품을 했을 때 그때 피아노 연주자였어요.
음,
근데 어느새 자기가 막 어?
음.
악보도 하고 음악 감독이라고.
저는 제가 로키호러쇼 예전 했을 때 조연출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다양한 경험을 한.
어, 참.
네.
저는 그런 소질이 있는지 몰랐는데 너무 깜짝 놀랐네요.
어, 음악을 너무 잘 써가지고.
네, 그러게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기타 정인영, 첼로의 주지현, 윤소정. 드럼.
박수를 마지막에 한꺼번에, 한꺼번에 할게요.
네, 한꺼번에 할게요.
네.
드럼 배현근. 이 친구는 요번에 앨범까지 냈어요.
어, 맞아.
여러분들 한번 네, 찾아가 주시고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앨범 아까 씨디 받았어요.
그리고 최종수.
배홍근, 배홍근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나요?
네, 그렇죠. 키보드 안 나와? 아, 그래?
밴, 밴드인데?
팀이라고 그러던데, 밴드라고 그러던데.
아, 제가 자세한 건 알아봐서 트위터에 올려놓겠습니다. 키보드에 정혜지 그리고 원요한.
음.
아주 매우 고생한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
박수 한번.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음, 가장 그래도 감사한 건 이 어려운 시기에 찾아와준 여러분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디 계시지? 우리 어머니 말고 어머니 다음으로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와 있습니다. 어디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 그, 종혁 씨도 한 말씀 해주시죠.
왜 제 가슴이 철렁하는지. <clears throat> 어쨌든 어, 저는 이제 낮 공연 때 섀도우를 하고 어, 저녁 공연은 융으로 하루 동안 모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배우로 다 해서 어, 특히 행복한 막공을 하게 됐고요.
<laughs> 싫어했잖아. 싫어했잖아.
힘들어, 힘들어는 했죠.
힘들었잖아.
네, 힘들죠. 네.
아니, 힘든 거랑 행복한 거랑 희한한
그럼요. 힘든 건 힘든 거죠. 네.
그렇죠. <laughs>
<clears throat> 어쨌든 예. 어, 정말 어려운 시기에 음, 한 회 한 회가 되게 소중했던 것 같아요. 다만 예, 제가 갔다 오면서 장염이란 크나큰 걸 달고 와서 하루하루 그 힘듦과 싸우긴 했는데 그래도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잖아요. 이 짧은 시간 동안이나마, 어, 이렇게 훌륭한 선배님들 그리고 훌륭한 동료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요. 정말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아, 매일매일 드는 하루였습니다. 어, 정말 네, 다음 시즌에서도 정말 이 작품은 꼭 많은 분들께 보여지고 사랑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그리고 위험한 시기에 어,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은 다음 시즌에 만나볼 수 있나요? 혹시나 다시 한다면?
네, 형 그런 거 물어보지 말라 그랬잖아요.
<laughs>
이렇게 대답했는데 안 불러주면 그러니까 그럴, 그럴 가능성이
음, 그리고 아, 우리를 안 불러줄 수도 있구나.
뭐 아무튼
그렇군요.
예.
작품이 점점 더 이렇게 소중해지고 깊어지길 바랍니다.
네. 잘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뻐지길 바라고요. 저희 모두 한 마음이고요. 저희가 또 이 초연의 배우로 무대에 선다라는 건 참 영광스러운 일이고 또 즐거운 일이잖아요.
네. 그럼요.
그래서 이 작품을 어, 마지막에 여러분들의 사랑 받으면서 이렇게 끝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어, 두 가지 역할을 한 무대에서 할 수 있다라는 좀 참 색다른 경험을 했고, 참 그로 인해서 힘듦도 많이 경험을 했고, 우리가 다 같이 배우들이 공통적으로 느꼈는데요.
네.
그래도 어, 그 힘듦이 여러분들의 이런 사랑으로 마무리될 수 있어서 참 행복하고 즐겁게 마무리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샤이닝 또 언제 돌아올지는 알 수는 없지만 꼭 돌아오면 그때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저희들도 그 자리에 있을지 없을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음, 가능하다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어, 저희 오늘 샤이닝 총 마지막 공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하지 못한 지금 먼저 공연을 마친 어, 배우들도 어, 인사 말씀 전해드리라고 저희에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분장실에도 있고, 네, 여기 이렇게 있죠. 네.
두섭이는 여기 위층에 있어요.
위에서 지금 네, 첫 공연하고 있는, 네, 하고 잘하고 있을 거예요.
잘하고 있니?
네, 그래서
저희보다 긴가요?
그럴까요?
아, 그렇겠다.
모르겠습니다.
예.
네, 아무튼 여러분들 그 저희 배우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 여기 회사 더, 더 프로인가요?
예.
더 프로, 뉴, 뉴 프로, 뉴 프로.
더 프로? 뉴프로, 어, 뉴프로, 어, 뉴프로, 뉴프로 제작사, 아, 참 많이 힘들 겁니다.
어, 진짜.
많이 우리 또 대표님이야 회사 식구들이 많이 힘들 텐데, 힘든 시기에 공연을 올려서 많이 힘들 텐데 여러분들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 배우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인사드리고 저희 총 막공연 어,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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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